이하미 씨가 임신 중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일을 하다가 결국 하혈까지 했다는 안타까운 사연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울렸는데요. 이민우 씨는 3개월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일본에 머물고 있던 그의 예비 신부 이하미 씨와 감격적인 재회를 맞이했습니다. 두 사람은 현재 결혼을 전제로 한 깊은 관계를 이어오고 있으며 이하미 씨는 현재 임신 6개월 차, 정확히는 21주차에 접어든 임산부로 다가오는 12월 4일에 소중한 아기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재일교포 3세인 이하미 씨는 일본 현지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자신만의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방송을 통해 이민우 씨와 이하미 씨는 많은 시청자들 앞에서 태아의 성별을 최초로 공개하며 두 사람에게 예쁜 딸이 찾아올 것이라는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이하미 씨의 6살 된 딸은 여동생이 생긴다는 말에 뜻밖의 반응을 보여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인 만큼 가족 구성원의 변화에 대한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며 왜 여자야, 싫어, 남동생이 좋다고 귀여운 투정을 부리기도 했는데요. 이민우 씨는 그런 어린 딸의 마음을 헤아리고 안심시키기 위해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훈훈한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이민우 씨는 이 기쁜 소식을 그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직접 알리며 곧 태어날 손녀에 대한 기쁨을 함께 나누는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새 생명의 탄생에 대한 기대감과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듯 보였던 이들 커플에게도 현실적인 그림자는 존재했습니다. 현재 이민우 씨는 고정적인 수입이 없는 불안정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결혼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있으며 곧 하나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은 그에게 더 큰 경제적인 부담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경제적인 압박감은 이민우 씨뿐만 아니라 그의 예비 신부 이하미 씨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하미 씨는 이민우 씨의 고정 수입 부재로 인한 가계 경제의 어려움을 덜어주고자 임신 중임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필라테스 강사 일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강도 높은 업무를 소화하다가 결국 하혈까지 하는 가슴 아픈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이 방송을 통해 알려지면서 많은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민우 씨는 아미 씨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된 모습을 직접 목격하고 그녀를 향한 깊은 미안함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 때문에 고통받는 모습에 이민우 씨는 큰 죄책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하미 씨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솔직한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사실 계획에 없던 임신이었다고 고백하며 하지만 이민우 씨를 깊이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으로 함께 살아가기로 결심했다고 밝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결심과 희생은 단순한 사랑을 넘어선 굳건한 믿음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민우 씨는 비록 현재의 경제적 상황이 넉넉지 않아 일본으로 가는 비행기 삭조차 부담스럽게 느껴질 정도였지만 사랑하는 이하미 씨와 그녀의 딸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담아 꽃과 선물을 정성껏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가 준비한 꽃다발의 가격이 한화로 약 14만 원 상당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시청자들은 그의 진심과 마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아닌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작은 선물 하나에도 큰 감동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한편 이민우 씨의 어머니는 아들의 싱글맘과의 결혼 소식에 대해 복잡하고 솔직한 심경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아직 이 이야기를 꺼내기가 망설여진다며 속마음을 털어놓았는데, 이는 자식의 앞날에 대한 부모로서의 깊은 염려와 현실적인 고민이 섞인 복합적인 감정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이러한 현실적인 어려움과 가족 구성원들의 복잡한 심경이 방송을 통해 여과 없이 드러났지만 두 사람의 서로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곧 태어날 아이에 대한 강한 책임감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함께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연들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은 이민우 이하미 커플에 대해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인 반응들을 쏟아냈습니다. 긍정적인 반응과 응원의 메시지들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두 분의 진실된 사랑과 용기 있는 결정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하게 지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임신 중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위해 헌신적으로 일하는 이하미 씨의 강인한 책임감과 모성애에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민우 씨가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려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응원하고 싶습니다. 비록 현재의 상황이 녹록지 않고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아끼는 두 분의 마음이 느껴져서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미 씨의 어린 딸이 여동생이 생긴다는 말에 질투하는 모습이 너무나 순수하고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이 가족이 앞으로도 변함없이 행복하게 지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와 같은 진심 어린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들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걱정의 목소리와 함께 현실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부정적이거나 비판적인 반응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현재 고정 수입이 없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고 곧 태어날 아기를 양육할지 심히 걱정됩니다. 임신 중인 몸으로 그렇게 무리하게 일하는 것은 너무 위험한 선택 아닌가요? 산모의 건강과 아기의 안전이 최우선인데 제발 몸부터 챙기세요. 이민우 씨 어머니의 솔직한 반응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갑작스러운 결혼과 임신 소식에 부모로서 당황하고 염려되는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랑만으로는 모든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지 의문이 드네요. 두 분의 사랑은 존중하지만 현실적인 준비 없이 감정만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무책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등 현실적인 조언과 함께 냉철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댓글들도 상당수 존재했습니다. 이처럼 이민우, 이하미 커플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과 그 가족의 사적인 영역을 넘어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사랑, 결혼, 경제적 어려움, 가족관계, 그리고 사회적 시선 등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하미 씨가 임신 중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은 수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공감과 함께 강한 모성애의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이민우 씨 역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절감하며 보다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변화하려는 진솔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민우 이하미 커플이 모든 현실적인 어려움과 난관들을 슬기롭게 이겨내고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더욱 단단하고 행복한 가정을 성공적으로 꾸려나갈 수 있을지 많은 대중들의 깊은 관심과 따뜻한 응원이 계속해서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의 앞날의 행복과 축복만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또한 이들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들의 용기 있는 결정과 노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 펼쳐질 두 사람의 행복한 여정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이민우 씨와 이하미 씨, 그리고 그들의 소중한 아이들에게 언제나 밝은 미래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처럼 한 가족의 이야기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시사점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현실, 책임감이라는 복합적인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민우 씨와 이하미 씨는 자신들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공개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겪는 어려움은 결코 가볍지 않지만 이를 함께 극복하려는 의지와 노력은 분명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앞으로 이들이 보여줄 행보의 귀추가 주목되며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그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더욱 견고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사랑으로 극복하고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그날을 기대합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늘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가족의 가치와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거리가 아니라 현대사회의 다양한 가족 형태와 그 안에서 일어나는 고민들을 반영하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새로운 생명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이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데 좋은 본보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커플의 이야기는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강력한 힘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끝으로 이민우와 이하미 그리고 그들의 아이들에게 항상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지속되기를 바라며 두 분의 현명한 선택과 노력이 앞으로 더욱 빛을 발하기를 기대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잔잔한 감동과 함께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들의 여정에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 이들 부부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그들의 가정이 언제나 평안하고 화목하기를 바랍니다. 팬들과 대중의 지속적인 응원 속에서 더욱 행복한 앞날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사랑과 믿음으로 맺어진 이들의 관계가 더욱 굳건해지기를 바라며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룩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소식 중 하나는 다름 아닌 그룹 신화의 멤버 이민우 씨의 결혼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대중들에게 큰 놀라움과 동시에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그의 예비 신부가 싱글맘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되었고, 이후 KBS ETV 살림남을 통해 예비 신부의 얼굴이 공개되자 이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그야말로 뜨거웠습니다. 이민우 씨는 놀랍게도 무려 12년 전 처음 만나 인연을 맺게 된 예비 신부와의 결혼을 발표하며 동시에 새 생명의 탄생 소식까지 직접 공개해 많은 이들의 진심 어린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는 아이의 태명이 양양이라고 밝히며 행복감을 숨기지 못했고 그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쁨과 축하의 분위기 속에서도 예비 신부의 배경과 관련된 다양한 논란, 그리고 이민우 씨의 예상치 못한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솔직한 고백까지 더해지면서 이민우 씨의 결혼 스토리는 연일 주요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결혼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개인적인 사를 넘어 현대사회의 다양한 가치관과 사회적 인식을 논하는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민우 씨의 예비 신부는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인, 즉 재일교포 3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신상은 밝혀지는 순간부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재일교포라는 사실뿐만 아니라 이민우 씨와 띠동갑 연하라는 점, 그리고 상당한 재력가 집안의 딸이라는 소문까지 더해지면서 그녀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대중에게 가장 큰 충격을 안겨준 사실은 바로 그녀가 6세 딸을 둔 싱글맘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공개되자 결혼 발표 초기의 축하 분위기는 순식간에 급변하며 사뭇 다른, 때로는 논쟁적인 반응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연예인의 결혼에 대한 대중의 기대와 현실 사이의 괴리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결혼 발표 초기 많은 팬들은 이민우 씨가 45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드디어 인생 2막을 시작한다는 소식에 진심 어린 축하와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을 만나왔던 베테랑 아이돌 신화의 이민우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된다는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행복을 기원하는 목소리가 압도적으로 많았죠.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는 예비 신부가 싱글맘이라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마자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고 그 변화의 폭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민우 씨의 선택에 대해 깊은 실망감을 표출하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심지어 온라인상에서 악의적인 댓글을 달며 비난적인 의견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왜 하필 싱글맘이냐? 팬들이 이런 소식을 들으면 실망할 수밖에 없다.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다 등의 거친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는 연예인의 사생활, 특히 결혼 문제에 있어 팬들이 얼마나 깊이 관여하고 또 어떤 이상적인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과거 배우 장신영 씨가 싱글맘인 상태로 배우 강경준 씨와 결혼했던 당시의 상황이 다시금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장신영 마이너스 강경준 부부는 수많은 난관과 편견 속에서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며 싱글맘 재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따뜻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고 싱글맘 재혼에 대한 편견을 깨는 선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민우 씨 커플에게도 장신영 마이너스 강경준 부부처럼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을지, 그리하여 대중의 인식을 긍정적으로 이끌 수 있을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KBS ETV 살림남 선공개 영상을 통해 이민우 씨 예비 신부의 얼굴이 공개되자 그야말로 극적인 반전을 맞이했습니다. 논쟁적이고 다소 부정적이었던 분위기는 한순간에 사그라들었고 그 자리를 긍정적이고 축복하는 목소리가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뛰어난 외모에 대해 찬사를 쏟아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그녀의 미모를 칭찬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이민정 씨와 야노시호 씨를 닮았다. 어쩜 저렇게 예쁘지? 인상이 정말 선하고 좋다. 두 분이 함께라면 분명 행복하게 잘 살 것 같다 등의 반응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미모의 예비 신부 공개는 그동안의 부정적인 시선과 논란을 잠재우고 오히려 이민우 씨 커플에 대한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폭발적으로 늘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돌싱이 죄는 아니지 않느냐, 이제는 행복만 가득하길, 편견 없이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한다와 같은 따뜻한 응원 메시지들이 늘어나며 대중의 인식이 점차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사회적으로 싱글맘에 대한 인식이 점차 개선되고 있음을 시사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대중이 단순히 외적인 조건이나 과거의 배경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모습과 진심을 보고 판단하려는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 분위기 속에서도 일부 네티즌들은 과거 코요태 신지 씨를 언급하며 신지는 안 되고 이민우는 되는 현실이라는 다소 비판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연예인들의 열애설이나 결혼 발표 시 대중이 보이는 이중적인 잣대나 편향된 시선을 지적하는 목소리였습니다. 같은 조건이라 할지라도 연예인의 성별이나 인지도, 평소 이미지 등에 따라 대중의 반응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씁쓸한 단면이기도 했습니다. 이민우 씨는 결혼과 함께 두 아이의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대한 한없는 기쁨과 설렘을 표현하면서도 동시에 예상치 못한 현실적인 어려움, 즉 경제적인 어려움을 솔직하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고정 수입이 없다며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토로했고, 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과 동시에 현실적인 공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화려한 연예인으로서의 삶 뒤에 가려진 생활고는 대중에게 단순한 가십거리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불안정과 그로 인한 어려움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연예인 또한 우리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사람임을 상기시켜 주었고 많은 이들이 이민우 씨의 용기 있는 고백에 응원과 격려를 보냈습니다. 더욱이 예비 신부와의 합가 계획으로 인해 가족과의 갈등까지 겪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의 안타까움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이민우 씨의 누나는 동생의 결혼과 2세 소식, 그리고 예비 신부의 배경에 대해 매우 솔직하면서도 애정 어린 복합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아는 척 안 하고 싶었다. 처음엔 정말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며 솔직하고 때로는 불편한 심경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이는 가족으로서 동생의 행복을 바라면서도 동시에 사회적 시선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동생의 진정한 행복을 바라는 마음을 내비치며 가족애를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이민우 씨의 부모님은 나 미쳐, 같이 못 살아, 정말 답답해서 미치겠다 등과 같은 격앙된 표현을 사용하며 재일교포 3세이자 싱글맘인 며느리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복잡하고 고뇌에 찬 심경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한국 사회에서 재혼 가정이나 싱글맘에 대한 여전히 존재하는 편견과 가족 구성원들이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과정에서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갈등은 시청자들에게 많은 생각을 던져주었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족 형태와 그에 대한 인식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민우 씨의 결혼 스토리는 단순히 한류 1세대 아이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개인적 인사를 넘어 현대 사회의 다양한 가치관과 인식이 충돌하고 때로는 아픔을 겪으며 조화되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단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비 신부의 배경, 특히 싱글맘이라는 사실로 인해 논란이 일고 부정적인 시선도 존재했지만 그녀의 얼굴이 공개되고 이민우 씨가 자신의 상황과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점차 긍정적인 분위기로 전환되는 모습을 확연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대중의 인식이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이며 진심과 사랑의 힘이 편견을 극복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제는 이민우 씨와 그의 예비 신부, 그리고 새로 태어날 아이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진심 어린 축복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하고 단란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민우 씨 부부가 장신영 강경준 부부처럼 싱글맘 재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더욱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지 앞으로 그들의 행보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겨낸다는 보편적인 진리가 이민우 씨 부부를 통해 다시 한번 강력하게 증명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용기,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을 응원하며 아름다운 가정을 이뤄나가길 기대합니다.